한국이 독일과 국경을 맞댈 날이 올 수 있다는 충격적인 분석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바로 독일이 중국을 대상으로 한 항행의 자유작전에 참여하면서 동북아시아의 지도가 바뀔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국토전략티비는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서방 진영과 중국 사이에 벌어지고 있는 패권 갈등이 종료될 경우 독일이 산둥반도 일부 지역의 영유권 혹은 보호령을 주장하게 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유사한 케이스로는 이베리아 반도 끝에 있는 영국령 지브롤터, 아프리카 대륙에 있는 스페인 영토 세우타, 그리고 미국령 해외 영토 푸에르토리코 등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와 가까운 산둥반도 역시 미중 간 패권 갈등과 항행의 자유작전이 승리로 이어지게 될 경우 독일의 자치령이 될 수 있다는 충격적인 이야기인데요. 그렇게 될 경우 산둥반도는 우리나라 백령도에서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우리나라와 가장 가까운 해외 지역에서 독일과 국경을 맞닿게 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독일이 산둥반도의 영유권을 주장할 수 있다는 이유 중에는 바로 십구 세기 말 독일 제국은 산둥반도를 독일령 아래 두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독일은 칭다오시를 중심으로 천팔백구십팔 년부터 천구백십사 년까지 지배를 하고 있었습니다. 중국의 유명한 칭다오시의 맥주 브랜드나 칭다오 시내의 유서 깊은 독일의 중세풍 건축물 모두 이 시대에 만들어진 건축물들인데요. 독일에서 만든 이러한 문화유산 덕에 산둥반도에 위치한 칭다오시는 중국 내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도시 중에 하나로 유명합니다. 그러나 천구백십사 년 일 차 세계대전이 발생하면서 일본이 미국과 영국 편을 들면서 상황이 반전됐습니다. 일본은 연합국의 일원으로서 산둥반도를 지배한 독일과 전투를 벌이면서 독일을 완전히 산둥반도에서 내쫓아버렸고, 그 이후로는 다시는 독일이 중국 대륙은 물론 동아시아 지역에서 패권을 차지할 수 없게 됐는데요. 그런데 최근 미국, 영국을 중심으로 한 항행의 자유작전에 독일이 참여하게 되면서 동아시아 지역에서의 독일의 패권이 다시금 떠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항행의 자유작전이란 남중국해 영유권을 주장하는 중국에 맞서 미국과 동맹국들이 군함을 투입해 남중국해는 공해라는 점을 중국의 무력으로 인식시키는 것을 뜻합니다. 현재 중국은 남중국해 일원에 대한 영유권을 주장하고 한반도와 대만, 남중국해를 포함한 영역을 제일 도련선, 일본 도쿄와 미국 괌, 그리고 필리핀 섬을 포함하는 영역을 제이 도련선으로 지칭하여 사실상 자신들의 영역으로 설정을 해놓고 미국이나 그 동맹국가들의 군함이 지나다니지 못하도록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중에 특히 남중국해에는 인공섬을 조성해가면서까지 이웃 동남아시아 국가들과의 마찰이 빚어지고 있고 이 일대를 항행하는 미국과 그 동맹국가들의 선박들과 일촉즉발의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불과 얼마 전까지는 미국, 영국, 호주 같은 전통적인 영미권 동맹 파이브 아이즈 국가들만 참여를 했지만 최근부터는 프랑스는 물론 과거 패전국으로 군사행동에 제한이 있었던 독일까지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러한 상황이 지속될 경우 영미권 국가를 중심으로 한 서방 진영에서 중국의 인권 문제, 민주주의 탄압 문제를 근거로 삼아서 여러 개의 민주주의 국가로 독립시키게 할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에 가장 적극적인 국가는 일본입니다. 일본은 일본 내에 과거 만주국, 즉 일본 제국에 의해 옹립됐던 괴뢰 정부가 있던 국가의 임시정부, 망명정부를 도쿄에 두게 하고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상황이며 내몽골 문제에 대해서도 일본 내에서 활발한 시위 활동이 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은 독일과 같은 패전국으로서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 해외에 군대 등을 파견하는 일을 할 수 없는 상황임에도 이렇게 과거 영토에 대한 영향력 확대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 상황인 것인데요. 일본이 이렇게 만주 지역 패권을 위해 노력하는 것은 바로 항행의 자유작전에 참여함으로 인한 지분을 요구할 포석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대한민국이 일본보다 더 빠르게 항행의 자유작전이나 국제적인 연대에서 일본보다 더욱 경쟁적으로 함께 참여를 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중국이 여러 개의 민주주의 국가들로 재탄생할 수 있다는 예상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대만의 영구적인 독립, 영국과 영연방 국가를 중심으로 한 홍콩 일원과 상하이 지역의 독립, 그리고 일본이나 한국을 중심으로 한 만주 지역의 독립, 독일을 중심으로 한 산둥반도의 독립, 그리고 인도를 중심으로 한 티벳의 독립, 미국과 몽골을 중심으로 한 내몽골 지역의 통일, 또 터키와 유럽 국가들을 중심으로 한 위구르 지역의 독립, 이렇게 여러 개의 시나리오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동북아시아 지역이 바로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반에 동북아시아의 지도처럼 돌아가게 하고자 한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러한 예상대로 산둥반도가 과거처럼 독일령으로 떨어지게 될 경우에는 우리 대한민국에게는 비교적 이점이 되는 일들이 많은 상황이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독일은 친환경을 지향하는 국가로 산동반도에 밀집한 매연을 배출하는 공장이나 원자력 발전소가 친환경 발전소로 바뀌게 되어 한국으로 날아오는 미세먼지가 저감될 수 있는 환경적 이점이 있을 뿐 아니라 서해바다로 흘러드는 오염수나 과잉어업을 유럽연합과 독일법에 의해 컨트롤되는 친환경적인 방향으로 변화될 수 있습니다. 오염물질로 가득했던 서해바다가 지금보다 더욱 친환경적인 바다로 바뀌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산동반도는 대한민국과 가장 가까운 지역으로서 과거부터 해저터널, 열차 페리가 한국의 수도권 지역과 연결될 예정이었는데요. 그렇게 될 경우 독일령 영토에 기찻길과 육상 루트로 이어질 수 있게 되어 한반도에는 큰 국가적 이점이 있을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산둥반도의 인구는 약 구천만 명으로 한반도의 인구와 유사한 수준인데요. 만약 산둥반도가 독일의 민주주의 시스템 안에 들어오게 된다면 대한민국과 인접한 지역에 양질의 민주주의 제도를 학습한 국민들과 중산층들이 생기게 돼서 양국 간의 경제적, 문화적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으로 분석됩니다. 산둥반도에는 한국인들의 거주 비율이 동북 삼성 다음으로 높은 지역입니다. 이 때문에 산둥반도가 훌륭한 민주주의 지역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한국에서도 미국을 중심으로 한 항행의 자유작전과 국제적 공조에 함께 참여를 하는 것이 좋을 것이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토전략TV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